광명 28회차를 마무리 짓는 경주입니다. 광명 특성급 결승 경주 제6경주가 출발했습니다. 1번 김민배, 2번 권혁진, 3번 정재원, 4번 임치형, 5번 정하늘, 6번 김영환, 7번 김민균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과연 28회차 특성급 결승 경주 우승자는 누가 될지, 책임 선두는 4번 임치형 선수입니다. 4번 임치형 선수 바깥쪽으로 올라오는 슈퍼특선 5번 정하늘 선수입니다. 5번 정하늘 선수가 4번 임치형 선수 앞쪽에 위치, 이제 5번 정하늘 선수가 선두, 뒤쪽 3번 정재원 선수와 1번 김민배 선수입니다. 5번의 정하늘 선수가 1번 김민배 선수를 확인합니다. 1번 김민배 선수가 앞쪽으로 나옵니다. 세종에서 훈련하고 있는 1번의 김민배 선수, 4번 임치형 선수 세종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1번과 4번, 하지만 그 사이에 많은 선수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1번 뒤쪽으로 7번의 김민균 선수가 1번 뒷자리 요구합니다. 5번의 정하늘 선수가 아직까지 자리를 비켜주지 않았고 결국 뒤쪽으로 물러나는 7번의 김민균 선수, 1번 김민배 선수 뒷자리를 계속해서 지켜나가는 5번의 정하늘 선수, 이어서 3번의 정재원 선수입니다. 3번의 정재원 선수 김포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김포에서 훈련하는 선수들 6번 김영환 선수와 7번 김민균 선수 세 선수가 김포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5번의 정하늘 선수는 4번 임치형 선수를 앞에 둡니다. 1번, 4번, 5번, 1번, 4번, 5번 선두 대열 속에 뒤쪽에 3번, 6번, 7번, 2번입니다. 현재 선두인 1번의 김민배 선수 어제 경주 마크로 2착 기록하면서 오늘 결승 무대 진출. 4번의 임치형 선수는 어제 경주 추입으로 1승, 그리고 뒤쪽에 있는 5번의 정하늘 선수가 이번 회차에서 모두 긴거리 승부를 보여줬습니다. 과연 마지막 결승 경주에서도 5번의 정하늘 선수가 긴거리 승부를 펼칠지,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시작되겠습니다. 1번의 김민배 선수가 여전히 앞서고 있는 가운데 뒤쪽에는 4번의 임치형 선수, 이어서 5번의 정하늘 선수입니다. 이대로 그대로 쭉 1번 김민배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 뒤쪽에는 4번의 임치형이 마크, 이어서 5번의 정하늘 선수입니다. 1번, 4번, 5번, 1번, 4번, 5번, 1번 바깥쪽으로 4번 임치형의 젖히기, 뒤쪽 5번의 정하늘의 마크, 이어서 3번 정재원이 그 뒤를 따라갑니다. 4번 바깥쪽으로 5번 정하늘이 나옵니다. 5번 정하늘 뒤쪽 3번까지. 5번 뒤쪽으로 3번과 4번, 4번과 3번의 2, 3위 접전 경주가 펼쳐졌습니다. 슈퍼특선 5번 정하늘 선수가 제28회차 특성급 결승 경주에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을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